귀여워.
엄마 여쭈, 엄마 여쭈.
안녕.
엄마는 아니야.
관심 없는데?
엄마 관심 없어.
<laughs> 관심 없는데? 안녕. 와, 대박.
다리 진짜 길다.
야, 이모 따라가.
어머. 근데 이거 꼬리랑 여기랑 연결되는 거 같지 않아요?
이거 도킹?
어떡해.
어떡해. 웬일이야.
어머, 이렇게 순하다고? 귀여워.
한 3번은 되는데 5번부터는 안 된다는 것 같아.
하지만 피하지 않음.
그러게, 그러게. 우리 흑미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?
어머, 어머, 어머.
<gasps> 어머, 웬일이야.
어머.
저희 흑미는 보지도 못하고 갈 수 있는데.
맞아. 어머, 어머, 배 이제 보여주겠. 어머, 배 나오는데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
어머, 아들아.
어머, 배 나와.
<laughs>
어머, 배 나오는 거 봐. 귀여워.
이따 고양이 냄새 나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어.
그런가?
맞아.
이따 뽀핑이 오면 볼만하겠다.
뽀핑 여자예요, 남자예요?
오.
걔 남자인데.
걔 남자예요?
어. 아.
걔 스핑이잖아요.
네.
말파상 뭐야.
어떡해.
어떡해, 이거 봐요. 아, 놔라 인간아. 그지?
초로도 다 필요 없어요, 얘는.
정신 차려보니까 엄마가 아니고. <laughs>
가지 마.
가지마, 애원.
가지 마.
직접 직접.
가지 마라.
가지마, 애원. 어머, 귀여워.
소리 봐.
불편해라.
근데 이거 어떻게 손 이러고 있는 거야?
아유, 귀여워.
가만히 있지 않는 손.
나쁜 손들.
난 안 볼란다요?
애기 없다.
귀여워.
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. 이거 털이랑.
응?
어. 다시 갈게. 기다려.
밑에서 보니까 하트야.
이 집에 그냥 버린 거예요. 그 새끼가 4마리인가? 하여튼 그랬어요. 근데
가지 마.
내가 이렇게 키운 건지 원래 성격이 이런 건지.
가지 마라.
온순도 해.
가지 마라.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화났어? 최대의 화난 표현이야.
진짜 하나도 안 난 것 같아.
살면서 하악질하는 걸 한 번인가 밖에 못 봤어요.
나한테 아까 약간 하다가 만 것 같은데. <laughs> 난 본 것 같아.
살면서 두 번째 하는
콩떡아, 눈 감는다. 떡아, 귀여워. 콩떡아. 대답 안 해줘. 눈 감아줬어.
아들. 아들.
잔다.
아들 잔다.
귀여워.
움직여요?
저거 저거. 돈 없어.
안 움직이는데요?
진짜 싫은가 봐.
지금
안테 맘마 나왔는데?
나 무거워. 나오면 안 돼? 나오면 안 되냐고.
너무
잘 때 엉덩이만 들이밀 줄 알지.
너무 예뻐. 골골.
다 지금 골골송도 못 배웠나 봐요.
어떡해.
꾹꾹이도 안 배우고.
원래 그래요.
바람 불어.
이 밑에 그 문이 딱 요즘 문처럼 자동문이 아니니까 여자들 때 맨날 저런 거 들어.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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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. 그치?
미안해, 콩떡아. 콩떡이 냄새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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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콩떡이 형아. 어, 코 붙였어. 벌렸었는데. 흑미야. 흑미야. 왜 그래?